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고창 차마고도, 아, 선석 차마고도, <laughs> 아, 선석 소다성님이 사랑했던 음, 길, 자민이가 걷던 길이 최근에 에, 코코넛 매트가 깔림으로써 아주 걷기 좋은 음, 그런 곳이 됐습니다. 그래서 음, 음, 그런 곳이 예, 돼서 지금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 맨발. <laughs> 예, 카메라를 한번 돌려놓으니까 <laughs> 아, 이게 지금 음, 원상복귀가 안 되네요. 음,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에, 한 칠백에서 구백 미터 정도가 되는데 아주 적당하게, 예, 적당하게, 예, 힘들지도 않고, 이 길이 있기 전에는 음, 자갈밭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행하는 마음으로 지팡이 짚고, 예, 조심스럽게 다녔던 길인데, 아침에 일어나면 별일 없는 한 여기를 우리 차순이하고 일단 맨발로 걷고, 어, 그러면서 몸을 풀어주고 기혈 통창 <laughs> 기혈, 음, 기혈을 통창시키는, 음, 그리고 몸에 있는 정전기를 빼내고, 그리고 땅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아, 신체를 활성화시키는, 예, 기혈을 뻥 뚫어주는, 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아, 그런 건강법의 일환으로서, 그리고 또 고창, 아, 고창 저쪽에 안장바위가 보이네요. 음, 요렇게 아주 낭만적이고 목가적인, 음, 그런 길입니다. 제가 사십 년 전에 에, 법정스님, 법정스님을 찾아서 불일암에 갔을 때, 아, 그때 아주 오솔길, 그런 오솔길입니다. 그래서 아, 지금 매일 아침 이 길을 걸으면서 일단 몸을 추스려야 돼. <laughs> 이게 생각을, 에, 좋은 생각은 건강한 신체에서 건강한 정신이 나오듯이, 이 몸이 깨어나지 않으면 음, 어떤 좋은 생각을 하기 어렵고, 좋은 생각이 난다 할지라도 그걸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매일, 어, 매일, 예, 이런 맨발 걷기, 예, 맨발 걷기. <laughs> 이게, 음, 맨발 걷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 본인의 처음에 어렵습니다. 이게 음, 이거 적응하는데 한 한 달 정도 굉장히 피곤하고 온몸의 체중이 발바닥에 실리기 때문에 어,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일단 벗기까지가 힘들고 벗, 벗는데 한 십 년 걸리고 실천하는데 <laughs> 또 걸리죠. 아, 그래서 음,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 아주 편백나무 숲이 멋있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 이제 병바위가 보이는데, 병바위 저기 보이는 게 지금 음, 요, 요, 여기 병바위입니다. 병바위. 예, 병바위. 예, 선인 취하열. 아, 신선이 놀러 왔다가 아, 기분이 좋아서 병을 뒤로 꺾어 꽂아 놨다, 이런 전설이 예, 담긴 그런 곳인데, 아주 화산 활동이 왕성한 음, 고대 중생대 시대에 그런 지질적인 영향으로 아주 강인한 금기운이 강해서 기가 약한 사람들은 여기 살기가 어렵다고 그럽니다. 음, 괜히 몸이 아프고 그런데 거꾸로 이제 이판사판 <laughs> 에, 에, 윤정희 신부님이나 음, 정화 장군도 지금 적응 중입니다. 적응 중이고, 또 이렇게 살다가 지치거나 어, 이렇게 뭔가 많은 분들이 찾아옵니다. 이 길 가시다가 이 바위를 보고 발걸음을 멈추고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또 십 년. <laughs> 인생이란 게 그렇죠. 생각을 하고 그걸 행동을 옮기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죠. 자, 오늘 병바, 병바위까지 왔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한 시간 되시면서 맨발 걷기, 맨발 걷기를 통해서 몸에 남아있는 정전기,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정전기를 빨리 몸 밖으로 빼내고, 그 땅의 에너지를 여기 용천, 용천이라든가 온몸을 통해서 받아들이시면서, 그리고 이제 전신자극, 발바닥에 자갈밭입니다. 자갈밭. 예, 처음에는 굉장히 어, 이게 지금 어려운데 훈련이 되면은 어, 아주 편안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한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